안녕하세요. 요가선장 지은입니다. 물놀이 전 10분 동안 간단하게 몸 풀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날이 추워지면서 스파, 온수풀장 많이 가죠. 그런데 몸을 풀지 않으면 긴장된 몸에서 근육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 숙소 안에서 꼭 움직이고 물에 들어가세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오른다리 바깥쪽으로 열어서 접어주고 왼다리 그대로 유지합니다. 한 손 한 손 바닥 짚고 엎드릴 거예요. 코로 숨을 마시고 코로 숨을 비워내세요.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어요. 이제 천천히 상체 일으키고 양손 엉덩이 옆 먼 바닥 짚어줍니다. 마시면서 왼손 하늘 위로, 내쉬면서 천천히 기울이세요. 두 호흡 더 머물어요. 마시는 숨에는 가슴을 열어냅니다. 내쉬는 숨에 손끝 멀리 밀어내세요. 코로 숨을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내쉬면서 손바닥, 오른손으로 왼무릎 바깥쪽 감싸줍니다. 왼손은 엉덩이 뒤 중앙 바닥 짚어주고 마시면서 아래 허리 길게 늘이고 내쉴 때 갈비뼈 복부 꽉 조여내세요. 왼어깨 뒤로 열어냅니다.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다리 바꿔볼까요? 오른다리 안으로 왼다리 바깥쪽으로 열어냅니다. 다시 천천히 엎드려 볼게요. 여기서 우리 두 호흡 더 머물어요. 아래 허리 말리지 않게 최대한 길게 늘려주고 가슴 또한 바닥 향해 조금 더 낮춰봅니다. 이제 손으로 바닥 밀면서 천천히 올라올 거고 양손 엉덩이 옆 바닥, 마시는 숨에는 오른손 하늘 위로 내쉬면서 왼쪽으로 기울여 내려갑니다. 코로 숨을 마실 때 가슴 활짝, 내쉬는 숨에는 손끝 조금만 더 길게 뻗어내 봅니다. 코로 숨을 마셔요. 천천히 비워내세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올라오고 내쉬면서 손바닥, 왼손으로 오른무릎 바깥쪽 감싸주고 오른손 엉덩이 뒤 중앙 먼 바닥 짚어봅니다. 마시면서 아래 허리 길게 늘이고 내쉬면서 갈비뼈 몸 중앙으로 배꼽 아래 복부는 쏙 끌어당겨 봅니다. 오른쪽 어깨는 조금 더 등 뒤쪽으로 열어내보세요.
이제 마시는 숨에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우리 테이블 자세로 가볼까요? 열 손가락 활짝, 열 발가락 활짝 펼쳐서 바닥 움켜쥐고 마시는 숨에는 턱을 들어 멀리 바라봅니다. 소자세. 내쉬는 숨에는 턱을 당겨서 배꼽을 바라보세요. 고양이 자세. 마시는 숨에는 턱을 들어서 목의 앞면 더 길게, 가슴도 활짝. 내쉬는 숨에는 손으로 바닥 밀어서 등 넓어지게. 마시는 숨에는 가슴을 활짝 열어내면서 복부 앞면까지 길어지고 내쉬는 숨에 복부 끌어당겨서 조금 더 높은 아치를 만들어 보세요. 마시는 숨에는 가슴 활짝 열어서 소자세. 내쉬는 숨에는 복부 쏙 끌어당겨서 고양이 자세. 마시는 숨에 소자세. 내쉬면서 고양이 자세. 마시면서 중앙으로 돌아오고 테이블 자세. 왼발가락으로 바닥 꽉 누르고 오른발 골반 높이로 들어 올려봅니다. 오른손으로 바닥 밀면서 왼손 앞으로 길게 뻗어요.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배꼽 아래 복부를 쏙 끌어당기고 이제는 왼손 바닥, 내쉬는 숨에는 이마 무릎 가까이, 마시면서 오른발 뒤꿈치 길게 밀어냈다가 내쉬는 숨에는 이마 무릎 가까이, 한 번 더 마시면서 뒤꿈치 길게 밀어요. 내쉬는 숨에 이마 무릎 가까이, 마시면서 뒤꿈치 뒤로 밀어냈다가 내쉬면서 무릎 바닥에 발 바꿔볼게요. 이제는 왼발 골반 높이로 오른손 앞으로 길게 뻗어내 보세요. 복부 쏙 당겨내시고 숨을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손 바닥 왼무릎 이마 가까이, 이때 왼발 등 길게 하세요. 마시면서 발 뒤꿈치 밀어냈다가 내쉬는 숨에 이마 무릎 가까이, 한 번 더요. 마시면서 뒤꿈치 밀어내고 내쉬는 숨에는 이마 무릎 가까이, 마시면서 뒤꿈치 길게 밀어냈다가 내쉬면서 무릎 바닥이요. 이제는 엉덩이 뒤로 위로 밀어내면서 down dog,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기지개 한번 켜시고 우리 여기서 이제 계단 걷기 이어갈 거예요. 마시는 숨에는 발 뒤꿈치 높게 들어봅니다. 내쉬는 숨에는 오른발 뒤꿈치 바닥 왼무릎 굽혀줍니다. 마시면서 모두 들었다가 내쉬면서 왼발 뒤꿈치 꽉 눌러내세요. 마시면서 모두 들고 내쉬면서 오른발 뒤꿈치 바닥, 마시면서 모두 들었다가 내쉬면서 왼발 뒤꿈치 바닥이요. 한 번 더 마시면서 모두 들고 내쉬면서 오른발 뒤꿈치 바닥, 마시면서 모두 들고 내쉬면서 왼발 뒤꿈치 바닥.
마시면서 모두 들었다가 내쉬면서 이제 두 발 뒤꿈치 바닥 향해 꽉 눌러냅니다. 발바닥 안쪽 날도 한 번 더 눌러보세요. 그리고 이제 오른발 하늘 위로. 내쉬는 숨에는 이마 무릎 가까이. 마시면서 오른발 하늘 위로 발 뒤꿈치 길게 늘이고 손으로 바닥 조금 더 밀어보세요. 내쉬는 숨에는 복부 둥글게 이마 무릎 가까이. 한 번 더 마시면서 뒤꿈치 길게 밀어냈다가 내쉬면서 이마 무릎 가까이. 마시면서 다리 하늘 위로, 내쉬는 숨에 발 천천히 바닥 향해 내려놓습니다. 반대쪽 이어가요. 마시면서 왼발 하늘 위로, 내쉬면서 이마 무릎 가까이. 이때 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어깨가 앞으로 나오지 않게 하세요. 마시면서 다리 하늘 위로, 내쉬는 숨에는 이마 무릎 가까이요. 한 번 더요. 마시면서 발 하늘 위로 끌어올려주고 내쉬는 숨에 이마 무릎 가까이. 마시면서 다리 하늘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는 천천히 발 바닥 향해 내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손으로 바닥 밀어내시고 이제는 무릎 바닥에 손은 한 걸음 앞으로 걸어가서 턱과 가슴이 바닥이요. 겨드랑이를 바깥쪽으로 열어서 눌러주시면 가슴과 목의 앞면을 조금 더 길게 늘릴 수 있어요. 이제 호흡 길게 마셨다가 길게 비워내 보세요. 천천히 상체 앞으로 보내주면서 엎드릴 거예요. 한 손 한 손 가슴 옆 바닥 짚어주고 정면 바라보면서 상체 일으켜 세워봅니다. 부장가 아사나예요. 여기서 우리 한 호흡 머물러 볼까요? 마시고 천천히 비워내세요. 이제 턱을 들어서 뒤로 넘기면서 가슴 한 번 더 활짝 열어내 볼게요. 코로 숨을 마시고 천천히 비워냅니다. 다시 천천히 엎드릴 거예요. 양손은 어깨 높이로 양옆으로 길게 늘려서 바닥에 내려놓고 오른다리 들어 왼쪽으로 넘겨줍니다. 여기서 머무셔도 좋고요. 오른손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가슴 조금 더 활짝 열어내셔도 좋습니다. 여기서 머물어도 좋고 조금 더 이어갈 수 있다면 오른손 등과 허리 뒤로 가져가서 양손 깍지를 끼워 보셔도 좋아요.
가슴을 조금 더 활짝 열어낼 거고 이제 안정감 있게 돌아올게요. 오른손 바닥 짚고 오른다리 돌아와 엎드리고 다시 양팔 양옆으로 길게 내리고 이제 왼다리 들어서 오른쪽으로 넘겨봅니다. 여기서 머물어도 좋고 왼손 가슴 앞 바닥 짚어서 밀어내면서 가슴 활짝 열어내셔도 좋아요. 조금 더 깊은 자극을 원한다면 왼손 등 뒤로 가져가서 깍지 끼우고 깍지 낀 손 뒤로 밀어내면서 가슴 한 번 더 활짝 열어내봅니다. 이제 다시 한번 안정감 있게 돌아올 거예요. 왼손 바닥을 짚고 엎드려요. 손 편안하게 풀어내고 바로 움직이지 않아요. 우리 여기서 한 호흡 잠시 머물어요. 양손은 가슴 옆 바닥 짚고 올라와 편안하게 앉습니다. 우리 이제 가벼워진 몸으로 즐겁게 놀아볼까요? 안녕!